자, 여러분, 저기 바위에 또 박하지가 있습니다. 슉, 또 보여드릴게요. 낙지다, 낙지다. 우와, 드디어 찾았다, 드디어. 와, 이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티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바다에 놀러 왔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가슴 장화를 안 입었어요. 자, 오늘 이대로 여러분 바다 들어갑니다. 지금 당장. 자, 여러분, 저는 바다로 들어갑니다. 조금 있다, 조금 있다가. 자, 여러분, 저는 들어갑니다 이제. 와, 와, 진짜 시원하다. 우와, 대박 대박. 자, 오늘 수중은 아니고 그냥 놀 겁니다. 진짜 시원하다. 근데 와, 대박이야. 와, 여러분 진짜 좋아요. 오, 오, <laughs> 오, 여러분 진짜 최고입니다. 와, 와, 진짜 시원해. 와, 대박. 지금 머리에 헤드랜턴 있어가지고 완전 담그지는 못해요. 지금 시간이 8시 7분인데 오늘 이제 간조가 9시 반이거든요. 한 1시간 조금 더 남았는데 아직 물이 많이 안 빠졌습니다. 노란색 빛을 내는 좀. 와, 진짜 죽여준다. 야, 진짜 오늘 죽여준다. 이제 저 여름 해루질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더워서 맨날 땀 범벅이었는데 바닷물 범벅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오늘 근데 저 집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여기 물속에 있는 거 뭐 잡지는 못할 것 같아요. 뭐 솔 하나 있으면 한번 잡아볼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박하지 있어요, 박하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여러분, 물속 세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박하지가 저를 공격했어요. 어? 지금 꽃게 있다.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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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자, 여러분, 꽃게는 아직 금어기입니다. 꽃게는 잡으시면 안 됩니다. 어, 여기 뭐 있다. 어, 여기 뭐 있다. 여러분, 왜 광어 같은 거 있는데? 오씨, 오, 광어 같은 거 있었어. 오씨, 도망갔어, 도망갔어. 자, 여러분, 저기 바위에 또 박하지가 있습니다. 슉, 또 보여드릴게요.
낙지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다. 오따. 아, 좋다. 우와, 여러분 저기 되게 큰 박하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소라가 너무 작아서. 오이, 이게 뭐야? 응? 독수리 오형제야? 이게 뭐야? 저리가! 저리가! 아, 여러분 진짜 광어 한 마리랑 낙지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손으로 잡을 수 있을지 없을. 오, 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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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진짜 빠르네. 물고기는 손으로 못 잡는 거네요. 정말 빠르네. 오, 이게 귀오징어 떼구나. 바위를 잘 찾으면 박하지 잡을 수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보셨죠? 저렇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도 제가 나름 해루질 유튜브 아닙니까? 낙지 한 마리는 잡아가야죠. 자, 지금부터 땅 파러 가겠습니다. 아, 땅 파서 낙지 한 마리만 잡고 오늘은 땡! 살랑이가 하나쯤은 보여야 되는데 살랑이가 안 보여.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게 구멍에 뭐가 들어있으면은 물이 좀 덜 튀겠죠? 아무래도 딱 느낌 와요. 밟아보면은 낙지가 들어있어서 막혀있으면은 저런 식으로 물이 팡 안 나오겠죠. 그죠? 오! 오! 여러분, 소라를 발견했습니다. 이야, 이걸 누구 코에 붙여? 저리가 많이 커서 돌아와. 와, 박하지 보소.
오, 여러분 얘는 크다. 오, 요거는 가져가야겠다. 야, 여러분 오늘의 첫 수확물입니다. 소라 하나 겟. 우와, 이것도 엄청 크다. 이것도 엄청 커요, 엄청. 자, 여러분, 이 소라 보소, 소라. 자, 여러분, 요런 것들은 절대로 잡으시면 안 됩니다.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전부 다 지콩만 해서 요런 것들은 구경만 하고 가십시오. 구경만. 우와, 이런 구멍은 뭐야 도대체. 자, 요거는 너무 수상해서 한번 손을 넣어 보겠습니다. 오씨, 겁나 깊다 이거는. 아우씨. 오, 낙지다, 낙지다. 우와, 드디어 찾았다, 드디어. 와, 이야, 여러분 낙지를 봤습니다. 와, 여기 있었네, 여기. 이야, 이야, 이거 보소, 이거 보소. 와, 드디어 잡았다. 이야, 우와, 이야, 어디 있었어 이제껏. 이야, 여러분 낙지가 없는 게 아니었어요. 야, 근데 너무 작다, 그죠? 와, 진짜 귀엽다 얘. 이런 거는 데리고 와서 키우고 싶다 진짜. 와. 자, 여러분 낙지를 봤습니다. 저는. 가, 저리 가, 저리 가서 많이 크고 와. 아이고, 오늘 해루질 요렇게 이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비록 낙지를 큰 거는 못 봤지만 그래도 요만한 거 작은 거는 봤잖아요. 아, 진짜 바다는 너무 재밌습니다. 오늘 진짜 물놀이 한번 제대로 하고 갑니다. 와, 너무 더운 날에는 여러분 이렇게 한번 풍덩 한번 해보십시오. 기분이 엄청 상쾌해요. 자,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제가 진짜 큰 낙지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